브랜드 업체 믿고 맡겼는데 막상 문제가 생기니까
저희는 제품만 납품을 했을 뿐이고 본인들은 책임이 없다.
인테리어 업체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될까? 당연히 그 답은 한샘이겠지만 왜 한샘인지 지금부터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자들 안녕하세요. 디자인 이오공 용실장입니다. 한 차례 태풍이 지나가고 지금은 아주 완연한 가을 날씨인데요. 우리 용자들 태풍에 큰 피해 없으셨길 바라면서 오늘도 새로운 정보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아주 원초적인 원론적인 질문이죠. 인테리어 업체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될까? 당연히 그 답은 한샘이겠지만 왜 한샘인지 지금부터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 업체 선정할 때 정말 중요한 고려하셔야 될 사항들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 면허를 보유하고 있는가? 만일에 대리운전을 부르셨는데 대리기사님이 운전면허가 없대요. 정말 <laughs> 난감한 말도 안 되는 내용이죠. 근데 인테리어 업계에서는 슬프게도 이런 일이 아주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요즘 언론에서 많이 부각이 되면서 전문 건설업 보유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가 부각이 됐고, 우리 용자들도 많이 내용을 알고 계시고 인테리어 업체에서도 많이 준비를 하면서 업계가 좀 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천오백만 원 이상의 공사를 진행하려면 전문 건설업 면허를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는 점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여기서 절대 끝이 아닙니다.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총 네 가지 면허를 보유해야 되고요. 전문 건설업 이외에도 기계설비공사업, 그리고 금속창호공사업, 마지막으로 전기공사업까지 총 네 가지 면허를 보유해야만이 문제없이 모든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배수나 환기 시스템이나 에어컨 같은 이런 설비 공사를 진행하려면은 기계설비공사업 면허가 꼭 있어야 되고요. 창호 교체를 진행하려면 당연히 금속창호공사 면허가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기 배선이나 조명 설치 등 기본적인 이런 전기 작업을 하는데도 전기공사 면허가 꼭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네 가지 면허를 모두 보유한 곳 정말 찾기 힘드실 거예요. 하지만 한샘에서는 이 네 가지 면허 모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없이 인테리어 공사 적법하게 면허 모두 보유하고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어지는 두 번째, 면허를 보유하고 있다면 이 면허를 정말 적합하게 쓰고 있는가, 바로 직시공이라는 부분인데요. 여러분 영상이나 뉴스에서 보셨을 텐데 대기업들이 요즘 인테리어 업계에도 많이 진출해 있고 많은 대리점들이 길거리에서도 보실 수가 있을 텐데 브랜드 업체 믿고 맡겼는데 막상 문제가 생기니까 대기업에서는 저희는 제품만 납품을 했을 뿐이고 본인들은 책임이 없다, 이런 내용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내용이지만 인테리어 실상이 그렇습니다. 브랜드 업체가 많지만 모든 공정을 책임질 수 있는 업체 오직 한샘 한 곳밖에는 없습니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것이 직시공인데요. 직시공이라는 것은 한샘에서 모든 시공을 직접 했는가를 나타내주는 말인데, 철거부터 설비, 목공, 타일, 도배, 입주청소 마무리까지 모든 공정을 한샘에서 진행을 했다는 직시공을 꼭 활용하셔야지만이 이 공정을 모두 한샘에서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 공사할 때는 반드시 한샘 직시공을 사용했는지도 중요한 판단의 기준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세 번째, 직시공을 사용했는지 어떻게 판단을 할 수 있을까? 바로 그 판단을 도와주는 것이 전자계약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종이계약서만 쓰고 계신가요? 한샘에서는 일찍이 전자계약 시스템을 도입해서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계약서를 분실하더라도 언제든지 계약 내용을 링크만 들어가시면 평생토록 보관하실 수 있는 전자계약을 활용하고 있고요. 이 전자계약에 명시되어 있는 철거부터 모든 여러분들 용자들 계약한 계약 내용이 모두 명시가 되어 있다면 어떠한 문제가 생기더라도 한샘에만 에이에스 접수하시면 언제든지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샘 대리점에서 계약을 하시더라도 반드시 직시공을 썼는지, 직시공을 모두 기입한 전자계약서를 작성을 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전자계약서까지 쓰셨다면 우리 여러분들 용자들은 아주 안전한 인테리어 공사를 맡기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네 번째, 왜 한샘 중에서도 디자인 이오공과 계약을 해야 될까요? 뭐 잠깐 자랑하자면 디자인 이오공 같은 경우는 경기 남부권에서 아주 독보적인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저희 시스템이 아주 잘 갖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사무팀부터 마케팅팀, 현장팀, 영업팀, 그리고 저까지 일반적으로 현장 뭐 계약부터 공정 관리하는 알디만 갖춰져 있는 대리점과는 좀 다르게 디자인 이오공에서는 모든 팀에서 현장 하나를 완벽하게 치기 위해서 많은 지원팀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훨씬 많은 한 달에 이십 개 정도의 전체 공사를 쳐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만큼 많은 공사를 박리다매로 아주 많이 치고 있기 때문에 한샘 중에서도 대리점을 선정하실 때는 당연히 디자인 이오공에서 진행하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하고 안전하게 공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용자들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자면, 인테리어 업체 선정할 때 고려해야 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면허를 보유하고 있는가. 전문 건설업 면허뿐만 아니라 기계설비공사업, 금속창호공사업, 그리고 전기공사업까지 모든 네 가지 면허 보유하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브랜드 업체 중에서도 직시공, 본사에서 모두 책임질 수 있는 직시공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될 거고요. 그렇다면 직시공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전자계약 시스템, 전자계약서까지 작성을 하고 있는지, 전자계약서에 공사 내용 모두 다 기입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한샘에서 공사를 하신다면은 마지막 네 번째, 당연히 디자인 이오공에서 공사를 하신다면 아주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공사를 진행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오늘 이렇게 인테리어 업체 선정하는 아주 중요한 기준 말씀드리고, 다음 주에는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용자들 안녕!